저, 언제 모르겠어요. 어? 아! 저기 언제 들어가요? 오래어저 뭐, 저 뒤에 있었는데, 아! 원래 저렇게 잘 해요. 목천님 어? 아! 천천히 니까 목사님, 다 쳤습니까? 예. 불러세요습니까세요 목사님, 갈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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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목사님, 김민재입니다 어머니, 예. 예. 예, 예. 자, 우린 내야, 우린 찾자네. 어, 또 뭐, 또일어나 목사님, 또 뭐? 예, 예. 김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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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준세요 일로, 일로, 일 김준희, 김준희,